이게 음, 다 오늘은 다른 애들이 안 오군. 맞다, 시청자 여러분한테 먼저 인사해. 안녕하세요. 어, 마법의 채가 나와라! 응? 왜 소리만 나고 아무도 안 나오지? 맞다, 내가 마법의 책 검색했는데 그거 어때? 서 설마 꿈인가? 흑흑, 마법의 책이 없어지다니. 식사도 안 했는데! 이, 일단 다른 걸로 넘어가자. 그럼 오늘은 자연의 유튜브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애들이 없어서 아쉽다. 빨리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알려줘야 되겠다. 다른 애들 없어. 우리 지금 호텔이잖아. 아. 첫 번째, 첫 번째, 자, 첫 번째 자연의 아이템은 빠밤, 리모 리모 마리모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어? 어, 어부, 어부, 어부바? 어후, 이제야 좀 나갔네? 어? 떴다! 이 엘이디들을 좀 빼야 되겠다. 어, 이제야 좀 낫구나. 하지만 여기 옆에서 빛나고 있으렴? 후후후. 안 무섭거든요? 여러분 이거 무서우시면 말하세요. 여기 마리모 판다군. 자, 마리모는 행운의 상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모는 마리모는 수명이 깁니다. 그리고 밥은 액체예요. 이상하죠? 만다 만다. 어어 장식품이 많다. 으악! 내가 연기한 건데. 아, 어 진짜 말했어야지. 이 대나무도 있고 또 이거 분리되는 거 보, 보여드릴게요. 우와! 왜 이렇게 안 열려? 알았어, 내가 할게. 엘이디야, 너 왜 여기 숨었니? 저리 가! 헤딩 마스터. 푸쉬. 아! 엘이디 살려! 아니, 근데 무슨 엘이디가 말을 알아? 그냥 열지 마. 흑흑, 에, 엘이디 도망갔군. 오, 다시 밝다. 이렇게 맞다. 다시 설명하면 마리모는 행운의 상징이면 밥을 주면 큰다고 합니다. 아직은 없지만. 그리고 이, 먼저 맞다. 마리모 키우는 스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추추추 출발! 꽉! 가가가가 뭐가 이렇게 약해? 원래 사람이 공룡보다 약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이고, 내가 타인소라고 그랬잖아. 아. 봐봐요. 보시면은 일단 먼저 이 마리모용 자갈을 깔아주시고 이런 장식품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을 투하여 먹는 물 금지. 비비비비비. 그 다음에 그더 손 씻는 물로, 어 더러워. 아니, 손 씻고 난 물 말고 손 씻기 전에 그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을 여기 넣어줍니다. 따뜻한 걸로요. 그 다음에 요 마리모를 입수. 그 다음에 블록을 조립한 다음에 엘이디야, 넌 또 어딨니? 아니, 네가 어제 불렀잖아. 아, 그 다음에 이 엘이디를 켜주고 붙여주고 그 다음에 완성입니다. 잠깐만, 그나저나 마리모 어디 갔대? 엘이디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밝은 곳으로 이동! 마리모는? 너 두고 왔잖아. 아, 내가 들고 올게. 마리모는 여기 있습니다. 야, 거기 안 돼. 판다가 냄새나. 왜? 마리모. 마리모 케이스 소개. 마리모 전용 케이스라고 해야 돼요? 띠릭. 자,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마지막으로 뒷모습. 이렇게 해서 오늘, 오늘의 아주 생명이 길고 아주 아주 귀엽고 생명이 길고 사, 길들이기 쉬운 친구로 만났습니다. 그럼 오늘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 그럼 안녕. 야, 구독, 좋아요 꾹꾹은 많이 많이 뭐 내가 대신해주마. 구독과 좋아요 꾹꾹. 구독과 좋아요 꾹꾹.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니, 도대체 몇 번 말해. 맞다. 어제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너도 말하고 있잖아.